그냥 검색만 했는데 휴대폰 요금이 나왔다고요? 요즘 민생회복지원금 관련 정보 찾는 분들 정말 많죠? 그런데 이 틈을 노린 사칭 사이트와 유료 가입 유도 광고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속는 걸까요? 포털에서 민생회복지원금을 검색, 상단에 떠있는 광고 클릭, 지원금 신청하기라며 휴대폰 인증 유도. 근데 그 인증 본인 확인이 아니라 몰래 유료서비스 가입 동의. 방송통신위원회도 공식 경고했습니다. 정부 안내처럼 보이는 광고 클릭 시 유료 가입 피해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광고 링크는 절대 누르지 마세요. 이런 경우 의심하세요. 지원금 신청이라며 광고 링크로 연결됨. 별도 설명 없이 휴대폰 인증창이 뜬다. 고객센터 연락이 어렵고 탈퇴 방법이 없다. 정확한 정보 확인은 이렇게. 정부24, 복지로 등 공식 사이트만 이용. 포털에서 검색할 땐 광고 표시 꼭 확인. URL 주소가 이상하면 입력 절대 금지. 피해를 입으셨다면 118 불법 스팸 대응센터, KISA 피해신고센터, 통신사 고객센터 요금 정지 요청 가능. 민생회복지원금은 정부 공식 사이트에서만. 검색 광고는 피하고 본인 인증 전에 두 번 확인하세요. 몇천 원쯤이야 했다가 매달 빠져나가는 요금 폭탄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꼭 주변에도 알려주세요.